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남은 시간 나테이빌 이벤트가 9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제가 왜 이 시점에서 영상을 찍었냐면, 제가 봤을 때는 9일 정도 못해도 빠르면은 8일, 9일 정도 해야 여러분들이 최소한 마지막 보상까지 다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야 여유롭게 좀 진행해서 뒤에 게 좀 남았지만 좀 더 요령있게 진행하면은 사실 9일 정도면 이 미션도 빠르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처음부터 미션을 막 진행하지 마시고 중복으로 클리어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하루에 제한 걸려 있는 거, 이런 거는 예를 들어 메인 미션 요런 거는 미리 하지 마시고 공통으로 다음 단계 넘어가서 묶여서 하시면 됩니다. 썸네일이 나와 있는 것처럼 최소한 이거 다 클리어하면은 10,000개, 그리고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보상 다 진행하시면 비스트 뽑기권 받아서 충분히, 제가 지금 8일차 기준에서 거의 2만 개의 무과금으로 다 받아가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업데이트 진행되면은 완품까지도 저는 확정으로 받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시작해도 완품 뽑기권도 가능합니다. 업데이트 기념상점에서 이것도 저는 안 산 상태예요. 무엇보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비스트레이드에서 이거 6조각, 시즌이 3개가 있기 때문에 총 18조각, 그리고 보스러시에서 4조각, 그러면 총 22조각이기 때문에 확정으로 일단 얻을 수가 있는데, 문제는 남은 기간이 9일이에요. 이거 재입고 되면은 또는 보스러시 끝나면 확정으로 얻는 시기가 지나가 버립니다. 왜 강조하냐면 여러분들이 이 9일 안에 이터널 슈가를 얻지 못하는 경우에는 정말 좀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달콤한 솜사탕 당신을 맡겨봐. 나와 함께 언제까지나 영원히 행복하게 지내자.
현 시점에서 토벌전 필수입니다. 이터널 슈가가 감초에서 들어가고, 뿐만 아니라 제가 초반에 키우는 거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이터널 슈가가 있고 없고 차이에 따라서 성장 속도가 너무나 차이가 나요. 월드탐험도 클리어하기 너무나 쉬워지고, 물론 섀도우밀크 있어도 쉬워지지만 이터널 슈가는 무료로
나와 싸우고 싶군. 아닐 텐데.
쿠키들은 정말 사랑스러워.
얻는 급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시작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지금이 정말 마지막 기회다. 무료로 정말 무과금으로 시작하는 시점에서 또는 부계정이라도 여러분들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계정 지금이라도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부계정 키우면서 느낀 건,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 투자를 조금 더 해서 열심히 키운 결과지만 천천히 해도 2주 정도면 누구나 다 요즘에는 케이크타워나 모든 컨텐츠 다 클리어 가능하고요. 상위 등급도 여러분들이 섀도우밀크나 버닝으로 시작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도 언젠가 부서질 걸 고려
왜냐? 확정으로 이제는 숨말커터도 거의 1000장 가까이 찍을 수가 있고요. 숨말커터 얻는 방법은 제가 세분화해서 따로 영상으로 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스트레이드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도 무과금으로도 그래도 하드까지는 충분히 클리어 가능하고, 하드 클리어해도 여러분들이 나테이 동전 얻을 수 있어요. 이 동전 얻은 걸로 여러분들이 상점에서 필요한 거 구매하시되 우선순위로는 이터널 슈가부터 먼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린다. 거기다 아마 무과금러 분들 중에 2성까지 달성한 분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벌써 2단계 진입해서 뽑기권 더 이득 보신 분도 있고, 보스러시 하시면 여기서도 중간중간 이터널 슈가 뽑기권이나 여러분들 상자 눌러보시면 아마 몇천 개, 아마 10,000개 이상도 지금 쌓여있을 겁니다. 접속만 해도 보상 엄청나게 받을 수 있으니까 다들 누적된 보물상자 보상 받으시길 바라고요. 막 생성된 계정들도 다 보물상자에서 보상 받을 수 있으니까 9일 안에 받으셔야 이득 볼 수 있다.
아니, 왜 이렇게 거야?
자, 거기다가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이벤트로 쿠폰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벤트로 뿌리자면 현 시점에서 고정 댓글에 사용 가능한 모든 쿠폰 제가 적어놨습니다.
미스틱 플라워 쿠키님을 잘 쓰다듬어줬어.
접속하시면 아마 이건 이벤트가 끝났을지 모르겠지만 이거 끝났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지울 거고요.
여긴 어디?
요거 한번 입력해 보시고 유효기간 끝났으면은 이거는 수정해 놓겠습니다.
광장의 녀석들 싫어하진 않아.
자, 그리고 5월 25일 오늘 영상 업로드되는 시점에 오늘 추첨 있고요.
복잡한 생각은 그만두자.
링크 들어가서 아무 댓글 달면 이디야 쿠폰 추첨 있고, 이번 영상에도 이벤트 하겠습니다. 6월 7일 날 제가 발표할 건데 제 라이브 방송에서 실시간으로 추첨을 할 거고, 이 영상에 아무 댓글 달아주시면 랜덤으로 제가 5장 이디야 킹덤 쿠폰 드린다는 점, 크리스탈 5000개, 두툼 200개, 빛도 100개.
내가 너무 거칠다고? 칭찬 고마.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이터널 슈가 스킨도 나온다고 하니까 입력해 놓으신 분들은 무지개큐브 쓰지 마시고, 저도 지금 하나도 안 쓰고 있습니다.
나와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지내자.
무과금으로 지금 다 모은 무지개 큐브거든요. 이거 쓰지 마시고 나중에 신규 스킨 나왔을 때 이벤트 할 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블로바맛 쿠키는 5성까지 성장 이벤트까지만 키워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추가로 9일 뒤에 각성 홀리베리가 출시가 됩니다. 자, 고대의 전승도 제가 알려드리면 각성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고대 쿠키가 있어야지만 각성을 시킬 수가 있고요.
어느 쪽으로 몇 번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면 그만이지.
간혹 가다가 각성 쿠키를 얻었는데 왜 없냐, 쓰지 못하냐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잔을 들었다면 모두 나.
홀리베리 각성이 출시되어도 고대 전승에서 선택을 못하거나 뽑기에서 못 뽑아 놓으면 활용 자체를 못할 수도 있다는 점, 상대적으로 우선순위를 따지면 1순위는 퓨어바일라, 그리고 각성 대비 홀리베리, 그리고 다크카카오, 요 세 개를 골라놓고 여유가 되는 대로
조화를 이루어야 될 수 있는 건 아니다.
방금을 얻고면 이 몸에게 경배해라.
골드시즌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인트릴리도 각성이 이번 연도에 됐지만 아직 시기가 많이 남았다는 점. 레전드 선택 상자는 현 시점에서 케이크타워 깨기 위해서 서리여왕 골라주시고 잼스톤도 서리여왕 집중적으로 일단 10강까지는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음성에 있는 고요함도 출입금 시간조차가
만약에 서리여왕이 있으면은 없는 레전드 쿠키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쿠키런 킹덤은 승급 자체보다도 일단 완품이 없는 걸 골라주셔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스러시 같은 데 보면은 속성별 쿠키들이 정말 있고 없고 차이가 큽니다. 쿠키들이 보정을 통해서 다 90레벨 적용, 최소 스킬 보정을 받아서 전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승급에만 연연하지 말고 완품을 뽑는 거 여기에 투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간혹가다 댓글 보니까 지금 시작해도 되냐 이 질문도 있는데, 이 영상을 만드는 취지도 지금 시작하는 분들 또는 복귀 유저분들을 위해서 제작하고 있지만, 사실 성장하는 재미가 킹덤에 있어서는 가장 재밌는 순간이에요. 다 성장한 계정보다 저는 이 부계정 키울 때가 제일 재밌어요. 그래서 시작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전혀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는 점. 더 궁금한 점은 고정 댓글 보면 최신 공략 그리고 링크까지 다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 추가로 궁금한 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